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26장 19절에서 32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에서와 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행하라 선전하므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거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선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하여 가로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가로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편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로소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더러 이르되 네가 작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가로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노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 물러가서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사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더러 일러 가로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호소하지 아니하였다면 놓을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어제 새벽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바울이 베스도 총독과 그리고 아그립바 왕 앞에서 마지막으로 재판을 받는 장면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살펴보았듯이 바울은 재판이라고 하는 자리, 결국 죄수라고 하는 그 자리에서라도 자신이 고통을 좀 면해보고자 또 무죄임을 증명하고자 석방되기를 원하고자 힘쓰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 구제의 시간인 그 시간에 복음을 전하는 시간으로 삼습니다. 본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얼마나 극적으로 만났는지, 그 극적으로 만난 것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우리도 그러하고요. 어떤 기회만 주어진다면 자신의 명예나 물질이나 자신의 소욕에 유익하도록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더 괜찮은 학교에 보내고 싶고 좀 더 괜찮은 회사에 취직하고 싶은 것이 아주 당연한 우리의 걸어가는 걸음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의 본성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래서 우리는 두렵기도 하고 또 외롭기도 합니다. 하나님으로 멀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늘 무엇인가 부족하다라는 그 마음으로 이 인생을 끝까지 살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욕심을 부릴 수밖에 없는 존재가 어쩌면 우리 인간의 본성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끊임없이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써야 하는 것이 마땅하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간구하면서 몸부림쳐야 하는 존재가 연약한 우리의 실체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하는 존재이며 성령의 다스림 안에 있어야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말씀으로 충만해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기도로 또 감사로 찬양으로 그렇게 충만한 삶을 살아내기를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19절 말씀을 보면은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는데 이렇게 이어갑니다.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릴 수 없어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우리는 하늘의 것을 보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보는 것, 우리가 듣는 것들은 어떤 것들입니까? 우리가 하루 동안에 눈으로 보는 것들, 하루 동안에 귀로 듣는 것들은 어떤 것들로 가득하십니까? 바울은 하늘의 것들을 보았고 하늘의 소리를 들었으며 그 하늘의 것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일, 하늘에 속한 일을 거스리지 아니하고 나타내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늘에 속한 것을 보아야겠습니다. 가장 쉽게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바로 하늘에 속한 이야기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또 하늘에 속한 것을 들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찬송, 하나님의 찬양을 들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 설교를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그것을 보기를 힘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함께 동참하기를 힘쓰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0절, 21절 말씀을 보면은 먼저 다메섹에와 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행하라 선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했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전했던 하늘에 속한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회개하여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늘에 속한 이야기, 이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인해서 죽음이라는 것을 피해 다녀야 하는 이런 위험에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재판의 자리, 죄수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이죠. 하늘에 속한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구원받는 우리들이 마땅히 전해야 하는 내용입니다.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나를 또한 구원하신 이 구원의 이야기를 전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이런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구원으로 인도하신 그 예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신 이 이야기, 바로 그것이 내가 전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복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할 때 어려움도 찾아온다는 것이죠. 그런데 감사한 것은 여기에 또 한 가지 기억할 수 있는 게 있는데 22절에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위험이 있지만 도리어 그 복음을 전하는 위험 안에는 하나님의 도우심도 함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복음을 위해 힘쓰고 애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외면치 않는다는 것이죠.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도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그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역사한다라는 사실이죠. 그렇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리를 통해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어려움 앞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더 깊이 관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도 있지만 성경 공부에 열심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커피 브레이크가 있고 작은 목자의 삶과 같은 성경 공부에 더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성경 공부 또한 결국 무엇을 위해 하는 것입니까? 성경에 대해서 많은 지식과 많은 깨달음을 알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 열심을 내야 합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에 복음을 전하는 여러 가지 문들이 열려 있습니다. 전도부에서는 노방전도를 시작했습니다. 주일 오후 4시부터 함께 동참할 수 있는 문이 열려 있습니다. 포베러 월드를 통해서는 음식을 통해서라도 그리스도의 관심과 사랑을 세상에 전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놓았습니다. 만나 사역을 통해서 주변에 외면당하는 사람들, 또한 소외된 사람들을 향해 도시락 사역으로 사랑과 관심으로 전도할 수 있는 문들이 열려 있습니다. 무엇보다 강력한 전도는 무엇입니까? 어떤 특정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전도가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자신의 말과 자신의 행동과 자신의 얼굴 빛을 통해서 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부인이 참 교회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이렇게 집사님의 직분까지 받고 권사님의 직분까지 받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교회를 나오지 않아서 마음에 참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권사님은 각오를 하고 부흥회가 있을 때에 남편을 이렇게 저렇게 잘 구슬리고 구슬려서 교회로 데리고 오게 됩니다. 첫째 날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꾸벅꾸벅 졸기만 합니다. 둘째 날도 여전히 꾸벅꾸벅 졸기만 합니다. 마음이 안 풉니다. 이 여자 권사님 마지막 날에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우리가 오늘은 마지막 날인데 앞자리에 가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읍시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받읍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별로 은혜 받을 마음이 없구만 그래. 여자 권사님이 말합니다. 왜요? 우리가 함께 은혜 받아야지요. 그러자 남편이 말하기를, 당신은 은혜 받았다면서? 그러자 권사님이, 나야 은혜 많이 받았지요. 그런데 마지막에 남편의 말이 과간입니다. 은혜 많이 받고도 그 모양이라면 안 받은 내가 더 낫지. 그랬답니다. 은혜 받으면 은혜 받은 냄새가 나야 하는 것이죠.
은혜 받은 냄새가 어떤 것들입니까? 성경 곳곳에 은혜 받는 냄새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그런데 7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을 참는 것이다. 모든 것을 믿는 것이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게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준 사랑이고 우리가 또한 걸어가야 할 은혜 받은 자들의 삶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사랑의 모습이 있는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인 것이죠. 이런 사랑의 모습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미소 짓는 사람은 그것으로 인해 바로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바탕이 된 사람이 누구누구님 우리 교회에 한번 나와 보세요 라고 말한다면, 이런 삶이 바탕이 된 사람이 우리 교회 한번 나와 보세요, 우리 목사님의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그 말씀을 품고 한 주를 살아가면 얼마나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라고 말한다면 그 한마디가 얼마나 큰 신뢰가 되고 확신이 되지 아니하겠습니까? 바울은 오늘 본문 29절 말씀에서 확신에 찬 어조로 이렇게 말합니다. 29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가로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노이다 하니라. 바울은 자신의 말과 행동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당신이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으십니까? 아니, 우리 자녀들에게 너희들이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까? 죄송스럽지만 도리어 우리는 자녀들에게 너희들은 나와 같이 되지 않기를 하나님께 원한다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닌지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감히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이 바울처럼 타인을 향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향해서, 그리고 내 옆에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믿음의 형제들을 향해서 나를 본받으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라면 어쩌면 우리의 신앙의 삶의 걸음이 꽤 괜찮지 않은 것일까 생각해 봅니다. 원하옵기는 누구 앞에서라도 당신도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런 멋진 하나님의 자녀된 삶, 이런 멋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빌립보서 3장 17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또 우리로 본을 삼은 것 같이 그대로 행하는 자들을 보이라. 고린도전서 11장 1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그 은혜가 너무 커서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너무 큰 것을 깨달아서 바울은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은 우리들에게도 도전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라고 도전합니다. 하나님, 원하옵기는 우리도 바울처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라고 외치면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날마다 더욱더 주님을 향한 간절함으로 인도해 주시는 내 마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